때로는 너무 큰 고통과 분노 때문에 왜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전까지는 나아갈 생각조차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멈춰서서 하염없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질문을 던지죠. 답을 못 찾을 수도 있어요. 고통이 사그라질 때까지 기다리게 됩니다. 멈춰서서 기다리게 됩니다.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하박국 선지자도 멈춰서서 질문을 합니다. 왜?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본인이 어디에 서 있다라고 표현을 하냐면요, 우리 본문 1절에서도 나와 있다시피 파수하는 곳에 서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성루에 서리라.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이 파수꾼과 같은 모습으로 성루 위에 서 있습니다. 멈춰 서 있어요. 거기에서 여러분, 파수꾼이 하는 일이 뭡니까? 경계하는 거잖아요. 적으로부터 침입을 막기 위해서 경계를 하는 사람이 파수꾼입니다. 마치 경계하는 자처럼 이 하박국 선지자는 왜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이라 대답을 할지 내가 이 자리에 멈춰서서 지켜보겠다. 하나님이 대답하실 때까지 내가 이 자리에서 지켜보겠다. 지금 선지자는 멈춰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이 선지자는 이 멈춰서 있는 곳에서 나아가 일상을 나아가게 될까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하박국 선지자는 왜라는 질문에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어떻게 왜에서 믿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을까? 어떤 계기로 그렇게 되었을까? 정답은요, 묵시로 인해서입니다. 묵시. 묵시는 계시죠. 계시. 이 하박국 선지자는 이 성루 위에서 파수꾼처럼 서서 하나님을 대답을 기다리는데요. 하나님과 결국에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고 하나님과 소통하게 됩니다. 대화를 나누게 돼요. 이 대화를 통해 하나님의 묵시, 계시가 임하게 되고, 이 하박국 선지자는 이 계시를 붙드는 힘으로 계시로 인하여 소망을 품고 다시 일상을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먼저는 우리 이 하나님과의 대화의 내용, 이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의 내용들을 좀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어떠한 질문이 이 자신의 삶을 멈춰 세웠을까요? 이 유대 사회 가운데 만연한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유대 사회 가운데 있는 강포, 겁탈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내가 이 강포와 겁탈을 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습니까? 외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의 왜 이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이 만연한 죄악을 보고 계십니까? 이러한 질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응답을 하세요. 응답을 하시는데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키겠대요. 바벨론 사람들입니다. 바벨론 제국을 일으켜서 그 나라는 굉장히 무서운 나라임을 설명합니다. 마치 그 바벨론 제국의 나라의 이 군대를 묘사할 때 그들의 군마는 달리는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대요. 그리고 이 군마는 저녁 이리보다 사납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리, 이 늑대는요, 야행성이에요. 낮에 이렇게 먹이를 많이 못 먹었다면 굶주린 늑대는 저녁이 되고 밤이 되면 더욱 사나워집니다. 이들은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목표물을 설정하면 집요하게 공격하고 물어뜯습니다. 바벨론은 이처럼 사납다고 말합니다. 저녁 이리처럼 사납다. 이들이 이 주변의 나라들을 삼킬 것이고 이들이 결국에는 이 악한 유대인들을 삼키게 될 것이다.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이 유대 사회를 진단하셨다. 진단하셨고 처방을 내리시기를 어떤 처방이냐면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가 또 다른 의문이 생겨나요. 하나님, 악인이 의인을 삼키는 것이 옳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 바벨론을 말하겠죠. 바벨론이, 약한 바벨론이 보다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 이 유대인들을 삼키는 것이 옳습니까? 이런 질문을 남겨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우리 본문에 있는 2절, 3절에 있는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세요. 이 묵시를 기록하라. 그리고 판에 명백하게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그러니까 기록하는데 명백하게 새겨서 달려가면서도 이렇게 대충 보는데도 읽을 수 있게 그토록 명백하게 기록하라. 그리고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다. 더딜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묵시를 강조하고 있어요. 명백하게 기록하라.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그리고 너는 기억해. 더딜지라도 내가 말한 이 계시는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기대감을 불러일으키죠. 하박국 선지자는 기대감이 생겨났을 거예요. 하나님 내게 뭐라 말씀하실까? 나는 이 계시를 붙들고 이제 달려갈 수 있을까? 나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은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결국에는 이 바벨론도 심판하시겠다. 바벨론도 심판하시겠다. 바벨론뿐만 아니라 여러 악인들, 강포를 행했던 그리고 약탈했던 이 악인들을 다 심판하겠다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그 유대 왕은요, 여호야김이었습니다. 이 여호야김 시대에 대해서 성경 어떻게 증언하냐면 예레미야에서는요, 이 폭행과 약탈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이 시대에는 폭행과 약탈. 그리고 열왕기 하에서는 어떻게 말하냐면 무죄한 자들의 피를 흘리고 그 피가 예루살렘 성을 덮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박국에서도 보면 어떤 2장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이 시대의 모습은요, 이 무죄한 자의 이 피를 사용해서 성읍을 건설합니다. 성을 건축해요. 그리고 연약한 사람들을 이용해서 자신의 집을 짓고 건물을 짓는데 부당한 이익을 취합니다. 정리해보자면 이때 시대의 모습은 어땠냐면요, 사람들이 권력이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이 이 노동력을 착취했다라는 거예요. 임금을 주지 않고 폭력을 행사하면서 건설 현장에 투입시키고 노동력을 착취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희생과 피가 예루살렘 성을 덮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폭력과 약탈은요, 사회 붕괴를 가리킵니다. 사회 붕괴. 여러분, 사회가 붕괴된 이 사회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폭력이 있고 약탈이 있습니다. 정치가 무너지고 공의와 정의가 무너지고 치안이 무너지고 경제가 무너진 사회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인권이 무너졌습니다. 그런 사회의 모습을 떠올려 보면 폭력과 약탈의 모습이 떠올리게 됩니다. 이처럼 지금 이 유대 사회는요, 무너질 대로 무너졌습니다. 피가 땅을 덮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런 사회를 반드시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실 것이고, 뿐만 아니라 더 악한 바벨론, 마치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듯이 여러 나라들과 여러 사람들을 삼키는 바벨론과 죄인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세요. 그랬더니 이 정의에 불탔던 하박국 선지자에게는 이 말씀이 조금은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었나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더 하시냐면 우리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그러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말씀을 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악인들을, 저 악한 바벨론을 반드시 심판하겠다. 그때가 반드시 이르게 하겠다. 그러나 의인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좀 전에 읽었던 그 내용에 교만한 자도 나오는데요. 악인은요, 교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요. 교만으로 말미암아 살아갑니다. 반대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갑니다. 이 믿음이라는 단어, 이 에무나라는 히브리어 원어는 히브리어 단어로 에무나인데요. 이 에무나라는 단어는 뜻이 이 신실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맥상 좀 더 그 당시의 그 정황상, 이 문맥상 좀 더 자연스러운 표현은 이 신실함입니다. 그러니까 의인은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신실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이 사회는요, 이 악인들이 질서를 만들어 버렸어요. 악한 질서를 만들어 버렸어요. 힘 있는 자만 생존해요. 그런데 이 가운데 내가 겸손해야지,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원수도 사랑해야지, 내가 좀 더 희생하고 양보해야지, 구제해야지, 뭐 이렇게 살아가면 늑대 이리들의, 사자들의 밥이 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의인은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시겠다 약속하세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하박국은 이 성루에서 멈춰서서 왜라는 질문을 던졌던 이 하박국은 어떤 고백을 하게 되냐면요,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봤으면 하는데요. 하박국 3장 하박국 3장 16절 말씀, 16절 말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요, 이 몸이 떨립니다. 입도 떨리고요, 창자가 흔들리고요, 떨립니다. 그리고 뼈가 썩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곧 이 유대 사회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 바벨론을 통한 심판 때문에 떨려요. 하나님의 무서운 회초리가 임할 거라 알기 때문에 떨려요. 무서워요. 그런데 이어서 바로 뒤따르는 17절에서 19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너무나도 떨려요. 곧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징계가 임할 것이기 때문에. 하박국도 그걸 받아들여요. 그런데 놀라운 감사와 감사의 고백과 찬양을 합니다. 이 유대의 사회에 있는 강포와 강탈, 폭력과 약탈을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바벨론의 강포와 약탈을 사용하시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대 땅의 곡물들이나 여러 소출들을 다 빼앗기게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가축들도 다 빼앗기게 됩니다. 모든 것을 다 잃게 됩니다. 그런대로 하박국은 나는 기뻐한다, 감사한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요, 멈춰서서 질문했던 하박국은 이제 앞으로 자기는 이 말씀 묵시 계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말의 뜻은요, 비록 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모든 걸 빼앗기고 큰 고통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너의 삶을 윤택하게 해줄게, 유대 사회를 지금 당장 고쳐줄게, 변화를 일으켜줄게, 그런 말씀 안 하셨어요. 징계가 있을 것이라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도 이 하박국은 받아들이면서 오히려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런 바벨론의 억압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사슴과 같이 뛰어다니겠다, 나아가겠다, 일상을 살아가겠다 고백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의인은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세상이 비록 악하고 악인들이 악한 질서를 만들었고 그들의 삶을 우리가 따르지 않으면 큰 피해를 보고 손해를 보고 피를 흘리게 됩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신실하게 살아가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묵시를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지만 회복시킬 것이고 구원하실 것이고 또 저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벌하는 날이 올 것이기 때문에, 이 끝날이 반드시 올 것이기 때문에 이 묵시를 붙들고 악한 세상 속에서 오늘도 담담히 담대하게, 비록 창자가 떨리는 아픔은 있어요. 뼈가 썩어가는 아픔은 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신실하게 살아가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많은 직장인들이 이런 왜라는 질문을 가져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나름 그렇게 살아보려고 하니까 속된 말로 호구 취급하더라. 원수도 사랑하려고 하니까, 그리고 내가 좀 더 희생하고 배려하고 정말 사람들을 죽게 하듯 하려고 내가 그렇게 일터에서 희생하고 헌신하니까 사람들이 나를 호구로 알더라. 이럴 때 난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분, 우리는 기독교 가치관으로 살아간다라는 것, 또 신실하게 살아간다라는 거 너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악인들이 만든 질서와 세상의 악인들의 그 삶의 모습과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은 이리와 사자의 표적이 되기 쉽죠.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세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살았던 사람의 예가 있습니다. 그 다윗이에요. 다윗. 다윗이 사무엘상 26장 우리 23절 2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이 이러한 고백과 일치한 고백을 하게 되는 걸 보게 되는데요. 이 사무엘상 26장 23절 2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셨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아멘. 아까 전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 때 믿음은 그 에무나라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좀 전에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여호와께서 그의 공의와 신실, 신실이라는 단어가 에무나이거든요. 믿음과 신실 동일한 단어죠. 에무나. 하나님께서는 이 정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그래서 여호와께서 사울 왕 당신을 내 손에 넘기셨지만 내가 세상의 방법대로 당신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사울 왕의 방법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기회에 기회로 얘기잖아요. 죽일 수 있는 기회. 강포와 약탈. 아니, 사울의 왕자를 약탈할 수 있는 기회였어요. 그런데 다윗은 이 세상의 방식대로 내가 그것을 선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정의와 신실함으로 반응하여서 그래서 왕을 치지 않았다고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고백을 더 하게 되죠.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나로 하여금 모든 환난에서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이 고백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고백과 동일하죠. 내가 의와 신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겼으니, 그래서 세상의 방식대로 악한 방법대로 왕을 치지 않았으니 내가 왕의 생명을 중히 여겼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중히 여기길 바랍니다. 신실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살릴 것을 고백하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사울은 매일같이 다윗을 찾았어요. 매일 찾았다고 기록합니다. 매일 죽이려고 합니다. 이 강포와 약탈을 쉬지 않고 다윗에게 끼쳤지만 다윗은 생명을 잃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생명을 보존하시죠. 이 다윗의 때와 지금 이 느부갓네살 왕의 이 바벨론 시대 때와는 너무 다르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여러분 유대가 바벨론의 침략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하게 될 때, 그때 많은 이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잖아요. 그때 다니엘이 있었습니다. 다니엘 이야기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신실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신실한 다니엘이 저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이리 같고 사자 같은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사자굴에 갇히게 돼요. 갇히게 되는데 하나님은 사자 입을 막으세요. 이것이 이 다니엘 시대, 이 시대 때 선포되어졌던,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 선포되어졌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의 성취가 아니겠습니까? 신실하게 살아가는 의인은 하나님께서 악한 시대, 악인들이 죽이려 할지라도 보호하신다라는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도 이 사자의 굴 속으로 들어가셨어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사자의 입을 막으셨던 것처럼, 이 강포와 약탈의 입을 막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 강포와 약탈의 입을 막으시는데요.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이 사자 같은 인물들은 누가 있을까요? 저는 삭개오가 떠올랐어요. 삭개오는 키가 작고 연약하지만 사자 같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사람, 약탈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이 세리장이었잖아요. 부당한 이익을 취하여 약탈하는 사람, 강포를 행하는 사람이 세리 삭개오였습니다. 그 당시의 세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세리의 집에 예수님은 세리의 집에 유하겠다고 말씀하시고 이 사자굴에 들어가듯 이 사자와 같은 세리의 집에 들어가요. 그리고는 그동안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냈던 이 삭개오 입을 막으세요. 삭개오는 변화가 됩니다. 사자에서 마치 온순한 양으로 변화가 되어져요. 내가 부당한 이익을 취하였던 것은 내가 내 갑절로 갚겠습니다. 회개하게 되죠. 여러분, 이제 하박국에 있던 이 하나님의 묵시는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겠다. 그러나 의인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의인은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데요. 하박국은 이 묵시를 붙들기에 나아갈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나은 묵시, 더 나은 계시를 우리는 움켜잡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여러분, 사자 같은 이리 같은 삭개오를 예수님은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변화시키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바벨론 같은 자들 아니었습니까? 강포와 약탈을 행하던 죄인들 아니었습니까? 삭개오 같은 죄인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늑대와 같고 사자와 같고 강포와 약탈을 행하던 죄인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시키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박국이 사슴처럼 뛸 수 있었던 것, 여전히 악한 세상 속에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묵시 계시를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이 악한 죄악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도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묵시, 계시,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우리가 의지하고 신뢰할 때 여러분, 우리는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아, 망하지 않는구나. 다윗을 지키고 그리고 다니엘을 지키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는 삭개오를 변화시켰듯이 또 바벨론과 같은 우리를 변화시키셨기에 세상 속에서 우리가 고군분투하지만 끝까지 신실함으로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를 통해 이웃이 변화되어지고 사자가 양이 되어지고 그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신실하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드러내시는 그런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